안녕하세요. 학습플래너 변승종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사회복지사1급 시험을 보기 위한 조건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제 영상을 보시면 사회복지사2급 자격증 취득 방법은 수두룩하지만 1급 자격증 시험 조건에 대해서는 나와 있는 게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학습자분들이 저한테 1급 응시 자격에 대해서 올려달라고 문의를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1급 시험 조건에 대해서 올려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1급 시험 응시 자격이 어떻게 되는지 지금부터 알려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먼저 사회복지사1급 자격증은 국가 전문 자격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회복지사1급 자격증 같은 경우에는 2급과는 다르게 국가시험을 응시해 주셔야만 합니다. 사회복지사1급 시험 일정 같은 경우에는 1년에 1회밖에 없기 때문에 꼭 시험 전에 응시 자격에 대해서 충족을 해 주셔야 되는데요. 시험 접수 같은 경우에는 매년 12월 초중순에 접수를 하고 있고요. 추가 접수 기간 같은 경우에는 1월 말 정도에 추가 접수를 하고 있습니다. 시험 일정 같은 경우에는 2월 초에 응시를 하고 합격자 발표는 3월 초중에 발표가 나게 되실 거예요. 이렇게 사회복지사1급 자격증 시험을 보려면 꼭 갖춰야 되는 조건들이 있는데 그 조건에 대해서 지금부터 자세하게 알아볼게요. 시험 조건을 말씀드리면 기본적으로 갖춰야 되는 게 있다면 바로 사회복지사2급 자격증이에요. 이거는 기본 베이스로 깔고 간다고 생각을 하면 되고, 첫 번째로 사회복지사2급 자격증 플러스 4년제 학위 취득자예요. 전공은 무관하고요. 4년제만 졸업을 하셨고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만 있다면 시험 응시는 가능합니다. 전공은 전혀 무관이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두 번째 조건으로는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은 필수로 있어야 되고요. 이외로 실무 경력 1년이 있어야 됩니다. 실무 경력 같은 경우에는 즉 복지시설에서 일하는 경력을 말하겠죠. 이렇게 대표적으로 두 가지 조건에 대해서만 알고 있으면 되고, 둘 중 하나만 충족되면은 시험을 볼 수 있다는 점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공통되는 사항이 있다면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이에요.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이 없으면 사회복지사 1급 시험은 절대 응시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만약에 2급이 없으신 분들이 있다면 위에 보시면 추천 영상이 있는데 추천 영상 보시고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전문대 졸업자분들이나 고졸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준비를 하냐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요. 일단 고졸자 같은 경우에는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을 취득하고 실무 경력 1년을 갖추는 게 그게 더 빠르게 준비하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전문대 졸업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회복지사2급 자격증을 취득하면서 사회복지학 학사학위를 연동해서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게 더 빠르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죠. 그 이유가 학점은행제에는 학점 이수 방법들이 정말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전문대 졸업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학점 이수할 수 있는 방법이 기본적으로 깔려 있어요. 그래서 기간을 좀 짧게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궁금하신 부분은 좀 해결되셨나요? 네, 이렇게 지금까지 사회복지사1급 시험 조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영상을 보시고 약간 궁금하신 부분이 있을 수 있고 어려우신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언제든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니까 이 부분 놓치지 말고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